혹시 치아보험은 가입하면 무조건 손해다 라고 알고 계시나요? 사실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보험사들 중엔 치아보험 손해율이 너무 높아서 판매를 중단한 곳도 있기 때문이에요. 이건 누군가는 치아보험으로 너무 많은 혜택을 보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손해를 본다고 느끼시는 이유는 치아보험을 너무 늦게 준비했거나 혹은 너무 빨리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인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치아보험을 너무 늦게 준비하면 손해인 이유는 치과를 이미 다녀오셨다면 보장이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가입일 기준 충치는 일 년, 치주질환은 오 년 전까지 치료받은 치아는 보장이 되지 않죠. 그러니 치아보험을 가입하실 거라면 꼭 치과 방문 전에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아직 이가 아프지도 않은데 무턱대고 보험을 미리 가입해 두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 치아보험은 모두 갱신형 상품이기 때문인데요. 치아보험을 다른 보험처럼 삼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보장받으려고 하면 월납보험료는 이만 팔천 원에서 팔만 원까지 오르고 총납보험료는 약 삼천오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차라리 이 돈으로 직접 치과 치료를 하는 게 더 합리적이죠. 치아보험은 치과 방문하기 직전에 준비해서 최대한 짧게 보험을 유지하시는 게 핵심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런데 미리 가입해두어도 손해보지 않을 딱 두 가지 연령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십오 세 이하 분들이고 두 번째는 오십오 세 이후 분들입니다. 십오 세 이하 연령대 분들은 충치 치료를 할 확률이 아주 높은 반면 보험료는 저렴한데요. 실제 충치 환자 수 통계를 보면 십오 세 이하에서 충치 발병률이 매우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에서 구 세에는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죠. 그런데 발치를 할 확률은 약 삼 퍼센트 미만으로 아주 낮으니 굳이 임플란트 특약은 가입하지 마시고요. 인레이, 레진, 크라운 같은 충치 치료를 보장해주는 보존치료비 특약만 가입하면 아주 가성비가 좋습니다. 저희가 전 보험사를 싹 뒤져 가장 저렴한 보험사를 찾아봤는데요. 십오 세 이하에서 주로 발병하는 충치 치료에 해당하는 인온레이, 레진, 크라운 치료만 비교해봤습니다. 실제 크라운을 무제한으로 보상해주는 보험사들의 보험료를 비교해보면 이런데요. K사는 만원 초반대 보험료로 아주 저렴합니다. 게다가 보험료가 오 세 이후에는 더 저렴해지니 십오 세 이전에 아이가 영구치가 나기 시작할 때 하나쯤 준비해 두신다면 적은 보험료로 치과 치료에 대한 부담을 많이 줄이실 수 있습니다. 보험사명은 심의상 공개해드리지 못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연령대는 오십오 세 이후인데요. 육십 대부터는 발치로 인해 임플란트 치료를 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육십 대부터 치주질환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발치 치료 확률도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꿀팁은 임플란트 특약만 가입하는 것인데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충치는 내 돈으로 치료하고 임플란트 같은 고비용 치료만 보험으로 대비해서 보험료를 절약하는 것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후부터는 임플란트가 두 개까지 건강보험 적용이 되니 육십오 세의 갱신일을 맞춰 가입하시고 갱신 시점에 치아 상태에 따라 보험 유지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세에 가입한다면 십 년 갱신형을, 육십 세에 가입한다면 오 년 갱신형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더 보셔야 하는 것은 임플란트는 보상 개수가 무제한인 상품으로 가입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에는 치아 전체가 손실되었을 때 틀니 대신 전악 임플란트를 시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육십 세 기준 보철치료 상품은 남성은 A사, 여성은 K사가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단 A사는 육십 세 기준 임플란트가 최대 오십만 원까지만 가입이 가능한데요. 임플란트를 백만 원으로 가입하고 싶으시다면 두 번째로 저렴한 곳은 K사입니다. 그러니 여성분들은 무조건 K사, 남성분들은 가입하실 금액에 따라 A사 또는 K사로 가입하시면 되죠. 그럼 나머지 연령대들은 어떻게 가입해야 될까요? 나머지 연령대분들은 당장 치과 치료가 계획된 분이 아니시라면 굳이 가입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혹시나 급하게 치아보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면책기간과 감액기간을 꼭 유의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여기서 면책기간은 가입 후 보상이 되지 않는 기간을 의미하고 보통 구십 일이고요. 감액기간은 보험금이 오십 퍼센트만 지급되는 기간이고 보통은 이 년입니다. 즉 가입을 하시더라도 구십 일이 지나기 전에 절대 치과를 가시면 안 되고 가입 후 이 년간은 보험금이 오십 퍼센트만 지급된다는 건데요. 그런데 당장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감액기간인 이 년을 기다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땐 중복 설계도 한 방법인데요. 쉽게 말해서 각각 다른 두 보험사의 치아보험을 중복으로 가입하는 겁니다. 그럼 한 보험사에서 오십 퍼센트, 다른 보험사에서 오십 퍼센트, 두 군데에서 각각 절반씩 보상받아 백 퍼센트를 채울 수 있는 거죠. 치료가 끝난 후엔 더 저렴한 보험사는 남기고 나머지 하나는 해지 또는 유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보험사를 선택해야 가장 저렴하게 중복 설계를 할 수 있을까요? 먼저 보존만 두 개 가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남성은 E사와 K사를, 여성은 A사와 K사를 고르시면 가장 저렴하고요. 보철만 두 개 가입을 원하시면 남성, 여성 모두 E사와 K사 가입을 추천드립니다. 가장 저렴해 보이는 A사는 임플란트 특약만 가입하면 최대 오십만 원만 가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존과 보철 모두 가입할 때는 남자는 E사와 A사, 여자는 K사와 A사가 가장 저렴하죠. 이렇게 치아보험은 연령과 치아 상태에 따라 좋은 보험이 될 수도 손해만 보는 보험이 될 수도 있는데요. 저희 아정당은 치아보험으로 상담하시는 분들 중 팔십이 퍼센트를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아직 치아보험을 준비할 시기가 아닌 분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정말 꼭 필요한 분들만 치아보험을 준비할 수 있도록 연령대별 맞춤 가입 전략과 이십오 개 보험사 비교 분석을 통해 가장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단순 보험 관련 문의를 주셔도 괜찮으니까요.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